혹시 이사를 가게 되는 분들에게 좋은 터를 알아보는 방법이 있을까요?
네. 이왕이면은 명당터가 좋겠죠.
네.
근데 일반 사람들이 명당터를 구별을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명당이라는 터는 가장 좋은 거 우리가 흔히 알기로 해가 잘 들고 내가 갔었을 때 따뜻한 기운을 받을 수 있는 느낌, 내가 편안한 느낌을 받는 곳이 명당터인데, 이거를 일반인들이 봤었을 때는 해 잘 들고 그러면은 그냥 따뜻하기만 하면은 좋은 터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이왕이면은 산을 깎은 데들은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.
그죠. 음. 네. 어, 이유가 혹시,
산을 깎은 자리들은 옛날에 거기에 무엇이 있었는지, 묘자리가 있었는지, 물자리가 있었는지 그거를 잘 모르거든요.
네.
근데 요새는 개발이 난무하다 보니까는 산을 깎고 산 밑에 아파트들도 많이 짓고, 그 다음에 산 밑에 주택들도 많이 짓는데, 이거의 터에 대한 기운을 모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여기가 명당인지 여기가 무슨 터였는지 그 자체를 몰라요.
음, 음, 네. 음,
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모진 곳이 아닌 곳, 이렇게 모진 곳이라는 거는 각진 집, 뭐 이렇게 삼각형으로 각이 졌거나 아니면은 비탈길에 있거나 아니면은 집을 봤었을 때 땅을 이렇게 보면은 습한 터가 있어요.
음, 음, 네네네. 음, 음, 네. 음,
습한 데는 뭐 이끼가 조금 꼈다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약간 축축한 터, 이런 데는 들어가시면은 안 되고요.
음, 네. 음,
이왕이면은 대지 쪽으로, 평평한 대지 쪽으로 밝은 데, 그리고 사람마다 대문의 방위가 재물을 끌어올 수 있고, 대문의 방위가 어느 쪽으로 놨었을 때 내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가 조금 있어요.
아, 약간, 네. 음, 음, 혹시 대문이 어떤 건지 잘, 짧게 설명만.
근데 대문, 현관문.
아, 대문. 아, 네네.
어, 어. <laughs> 미안해요. 발음이 안 좋아서.
아, 제가 잘 몰라서.
<laughs> 어.
음, 네네네.
대문의 방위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물을 가지고 들어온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인복을 가지고 들어온다거나 그게 있는데, 그거는 개개인적으로 좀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개인적으로 조금 봐야 될 부분 같아요.
음, 네네네. 음, 그러니까 그거는 개개인의 성향에 따른 것.
네.
어, 혹시 그러면 이사를 가면 안 좋은 터를 알아보는 약간의 방법을 알 수 있을까요?
네. 아까 얘기했듯이 비탈진.
네. 네. 아, 그 색.
응. 비탈진 곳.
음,
그 다음에 내가 그 집에 가봤는데 약간 눅눅하고 축축하고 차가운 기운이 드는 곳.
네네. 음, 네네.
그 다음에 산 밑에, 바로 산이랑 바로 붙은 자리들은 굉장히 좋은 자리일 수도 있지만 안 좋은 자리일 수도 있어요.
음. 네.
근데 일반인들은 그거를 구별을 못하기 때문에, 그래서 개발을 무, 무지 난무한 데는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다.
음, 알겠습니다.
그리고 더 깊은 거는 예를 들어서 상의를 하셨으면 좋겠다.
네.
그리고 올해는 동쪽으로 이사를 가시면은
네.
집안에 조금 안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거나 운이 안 좋은 사람들은 아플 수가 있어요.
네네. 아,
그리고 서쪽이나 서북쪽으로 이사를 계획을 하시는 분들은 괜히 이사를 갔다가 내가 그 집에서 힘들 수도 있고 집안의 일들이 꼬이거나 그리고 내가 가세가 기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이사를 예정하고 계시는 분들은 한 번씩은 내가 그쪽으로 과연 갔었을 때 내가 그 기운에 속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구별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음, 네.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. 네.